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랑 생년월일. 언니 오른손으로 이거 두 개만 뽑아 보실래요? 두 개만. 이 초록기가 우선은 조상에 관한 거예요. 누가 돌아가셨거나 아프거나 그런 기. 근데 지금 이렇게 물어본 이유가 뭐냐면, 언니는 원래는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사람이다 그래. 내가 내 사업을 해야지 누구 밑에서는 이게 못해. 위에 사람 성격도 못 맞춰주고. 그래서 언니가 이렇게 장사를 해야 되는 사람이다 그런단 말이에요.
한 2년 전쯤부터 이제 하던 사업이 있는데 잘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6개월 전쯤에 이제 사업이 잘 안 풀려가지고 점을 안 그래도 보러 갔었었거든요. 조상이 뭐 막고 있다. 그리고 뭐 재수굿을 해야 된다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언니 혹시 그때 굿할 때 저기 보시면 저 하얀 신장대거든요. 저게. 저거 이렇게 혹시 잡으셨어요?
저한테 그 긴 대를 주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저보고 그거를 들면서 방방 뛰어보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들고 뛰었는데 그때 계셨던 분들이 저를 좀 이상하게 쳐다보긴 했는데 그러고 나서 한 2, 3일부터 막 이상한 헛것도 보이고 그러는데.
단지가 보여요. 단지. 이렇게 이런 저희 무당들이 모시는 저.
저한테서요?
응. 언니 무슨 꽃 했어?
재수굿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좀 잘못된 건가요?
언니는 잘못이 없으세요. 근데 어쨌든 우리나라에 거의 뭐 90%가 신가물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 근데 그런 것처럼 언니도 신가물이 있으시긴 있으셔. 네, 근데 무당이 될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저한테요?
근데 맞아. 조상이 앞장서고 이러다 보니 언니가 사업으로 이렇게 안 좋은 게 있었어서 언니가 그걸 풀려고 재수굿을 하고 이제 사업을 잘 하려고 굿이 잘못된 거지. 신장대를 잡고 뛰고 하는 거는 신굿대 하는 거거든요. 언니는 재수굿을 하러 갔다가 내림굿이 돼버린 거야.
그러면 그거를 바로 잡거나 할 수는 있는 거예요?
언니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그냥 우리들의 편한 말로 하면은 병신이 된 거예요. 왜냐면 신을 안 받아도 되는데 재수굿을 하려고 조상 천도를 하려고 했던 사람을 신을 내려놨으니, 근데 그렇다고 언니가 이렇게 신당을 차려놓고 방울부채를 들고 나처럼 점을 보는 것도 아니잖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자꾸 뭐가 들리고 뭐가 보이고 자꾸 이렇게 안 좋아. 그래서 반병신이 됐다 이런 말이 나와요, 할머니가. 그 굿이 너무 잘못됐어. 혹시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신장대 이렇게 냅두고 두고 뛰어봐 이러면서 이렇게 언니한테 쥐어줬어요?
네, 갑자기 막 혼자 굿을 막 하시다가 저한테 긴 막대기 들고 한번 뛰어보라고 그래서 저는 그래야지 이게 다 풀리는 건지 알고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다들 막, 아, 좀 그때 이상하긴 했거든요. 근데 또 그냥 믿어야 되잖아요. 믿고 했는데 그다음부터 좀 자꾸 안 좋아져서
저도 애동이어서 많은 걸 알지는 못하지만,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신장대를 자꾸 뛴다는 거는 이걸 자꾸 뛰는 게 신령님들을 불러 모아서 이렇게 신령님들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자꾸 뛰는 거예요, 내림굿 할 때. 근데 언니가 지금 그렇게 돼서 지금 하는 일이 재수굿을 해서 재수를 봐야 되는데 재수는커녕 지금 있는 돈도 다 나가고 있다 그런다.
지금 제가 제정신이 아니어서 다른 거에 신경 쓸 여력이 좀 안 되고 있어요.
언니는 지금 너무 혼란스러운 거야. 이런 것도 잘 모르는데 그러다 보니까 막 헛것 들리고 뭐하고 뭐하고 하니까 막 정신과 가서 약도 먹고 막 이러고 이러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언니가 반무당 선무당이야. 그래서 언니가 이렇게 가끔 사람들을 보면 보이는 것도 있고 들리는 것도 있고 말해주고 싶고 이래.
맞아요. 느낌 같은 게 계속 그런 느낌도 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언니는 지금은 제일 지금 해야 될 거는 그 잘못된 굿을 바로 잡는 게 언니가 우선은 1번이죠. 그러니까 그 잘못된 거를 치워버려야 되는 거야. 왜냐면 언니는 무당할 그게 아니거든.
지금 그런 파업 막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 지금 이런 증상이나 이게 지금 급선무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쵸. 근데 굿이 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도 몰랐으니까 그냥 하라는 대로 다 했을 거고. 그러니까 건들지 말아야 될 신을 언니가 건드려 버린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냥 이대로 살아도 되는데 신을 불러온 거야, 억지로.
그런데 이제 언니한테 뭐 이런 굿 저런 굿 저런 굿 이렇게 설명해봐야 언니가 잘 모르실 거고, 언니가 그걸 알아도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이러니까 언니는 뭐가 있냐면은 우선은 지금 그 이렇게 어거지로 불러들인 신들을 정리하는 굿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제 원래 계셨던 곳으로 신령님들 보내드리고 조상님들도 보내드리고 그러면 언니가 알아서 이렇게 돈이 들어올 거니 언니가 그것만 조금 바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언니 잘못이 아니야. 그런 말이 있어요. 이게 사람들이 뭐든지 굿을 하면 바로 풀린다. 한 번에 바로 좋아지면 모든 사람들이 굿을 해서 우리나라 전 국민이 부자가 되고 떼돈을 벌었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시간이 조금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되고, 거기에서 문제가 신을 불러들인 게 잘못인 거예요.
되게 무서웠거든요, 엄청.
무섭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제가 뭔가 받아야 되는데 못 받으면 딴 사람이 좀 아프다, 막 이런 얘기들.
우리나라의 90%는 신가물이야. 무당 아니었던 집이 없어. 그렇지만 언니는 무당될 사람은 아니다 그런다고. 40 넘어가면서부터 언니가 이제 하시는 일이 더 이렇게 잘 되고 더 잘 들어올 거예요.
제가 굳이 안 받아도 되는 거긴 하죠.
언니는 신을 안 받아야지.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해야지. 무슨 신을 받아. 언니 잘못이 절대 아니에요, 이거는. 사업도 누구랑 같이 하는 것 같아. 연인 사이라든지 좀 이렇게 되게 오래된 친구든지 이렇게 보이거든요.
지금 사업을 같이 하고 있는, 최근에 제가 헤어지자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근데 언니, 그 남자만큼 진국인 남자가 없어.
이런 중요한 얘기를, 근데 제가 지금 이 상태인 거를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 남자는 그래도 다 알아. 언니 옆에서 언니 보호해주는 게 그 사람이잖아. 언니, 그 사람은 절대 놓치지 마. 잘못된 거 바로 잡고 그 남자랑 이제 결혼해서 행복하게 천년만년 사세요. 한없이 낮아져 있어.
아무 사람들을 못 만나겠어요. 괜히 저 때문에 막 잘못되지 않을까도 싶고.
그 언니 잘못 아니야. 그냥 그 사람들이 일어날 일들이 일어난 거지 절대 언니 잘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언니도 이제는 아, 다 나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이런 생각 버리고 언니가 앞으로는 더 용기를 가지고, 그러면은 뭐 나도 오늘 오다가 넘어졌는데 언니 때문일까? 아니잖아. 내가 발을 헛디뎌서 넘어진 거지. 언니 잘못 아니야. 절대로. 알겠죠, 언니? 그러니까 언니를 위해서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죠? 그리고 자존감 좀 높이시고. 네. 저도 아직 애동이라 모르는 게 참 많아요. 그렇지만 이제 뭐 점을 처음 보러 오시는 분들도 많겠죠? 근데 이렇게 오셔가지고 뭐 굿을 권하거나 치성을 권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 이 굿이 어떤 굿인지, 내가 하는 굿이 무슨 굿인지를 그 선생님들께 꼭 물어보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굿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